성경 말씀 다 찾으시고요. 우리 다 찾으신 분들은 가슴에다 손을 이렇게 한번 올리시고 한번 따라 하십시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사십 절 말씀 펼쳐놓으시고요. 한번 따라 하시죠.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주인이 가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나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산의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왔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 사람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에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나 묻거든 이렇게 말하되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저희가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에서 내려가는 편까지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의 본바 모든 능한 일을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가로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종려 주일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지내셨던 마지막 일주일의 첫날입니다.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무리들이 종려나무, 오늘날로 말하면 야자수나무죠. 이 야자수나무의 가지를 들고 흔들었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종려나무 가지가 이 사람의 손바닥, 이 손가락 이 펼쳐진 모양과 비슷하거든요. 쫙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영어로는 이 사람의 손바닥 팜을 따서 팜 선데이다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런데 이 종려나무에 관한 기록은 사복음서 중에서 오직 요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고, 나머지 공관복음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가지 자체를 흔들었다는 말씀이 전혀 없고, 어, 제자들이 길에 자기의 겉옷을 펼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려나무를 흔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왕으로 환영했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이것이 요한복음에서는 하나의 비유와 상징으로 연결되어서 나중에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이 온 구원받은 백성들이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보좌에 계신 어린 양을 찬양하는 장면을 사도 요한이 보게 되어집니다. 마태하고 마가는 이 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흔들었다는 기록이 있는데, 누가는 이 가지 자체의 기록이 없어요. 그렇다면 누가는 예수님의 왕되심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비유와 상징이 아니라 예수님이 직접 말씀해 주신, 예수님이 내가 왕으로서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을 역사적인 고증을 거쳐서 직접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한 번 더 고백해 보실까요? 가슴에 손을 얹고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아멘. 오늘 보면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요. 그리고 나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보다 앞서서 당당하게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걸어가셨던 이유는 예수님의 왕됨을 행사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나의 왕됨을 원치 아니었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신 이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이 비유의 결론의 말씀인데, 그 비유의 이름이 열 므나의 비유입니다. 이 열 므나 비유는 달란트 비유하고 서로 비슷해 보이지만 그 내용과 성격이 전혀 다른 비유의 말씀이에요. 이 열 므나, 므나가 열 개 있다는 거죠. 이것을 이 한 주인이 열 명의 종들에게 한 므나씩 나눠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나눠주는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 먼 나라에 가서 왕위를 받아가지고 올 때, 그러니까 므나를 나눠줄 때는 아직 왕은 아니에요.
그래서 열 명의 종들에게 한 므나씩 공평하게 다 나누어 줬는데, 이제 먼 나라에 가서 왕위를 받아 가지고 와서 그 종들을 불러가지고 계수할 때는 왕의 권세를 가지고 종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열 명의 종들이 다 나왔겠죠. 그 중에 세 명의 종들만 기록하고 있는데, 한 종은 한 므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의 왕된 권위를 인정하면서 열심히 장사해서, 오늘날로 말하면 비즈니스를 열심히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 므나를 남깁니다. 그때 그 주인이 잘했다 칭찬하면서 왕의 권세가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네가 열 고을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게 될 것이다 말씀했어요. 또한 두 번째로 온 종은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남기게 되는데, 이때 역시 차등하게 주인이 왕의 권세를 가지고 네가 잘했다 하면서 다섯 고을을 차지하는 권세를 받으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순서상으로 보니까 맨 마지막에 왔던 것 같아요. 이 한 종은 한 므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므나를 가지고 아무 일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와서 한다는 얘기가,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이 완고하고 완악한 사람인 것을 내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한 므나 잊어버리면 내가 어, 벌 받을까 봐 이 한 므나 그냥 당신에게 드립니다 라고 할 때, 이제 왕의 권세를 갖고 있는 그 주인이 크게 노를 발하면서 그 주인이 왕의 권세를 가지고 그 종을 책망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 끝마무리에도 이십칠 절 말씀의 그 비유의 끝에 왜 이 종이 나가서 장사, 비즈니스를 하지 않았는가? 그 종의 속마음에는 그 주인의 왕됨을 원치 아니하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영접하여 믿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뒤집어 보면 어떻게 돼요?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 권세를 누리는데, 그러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멸망하고 영생을 누리지 못한다는 말씀과 같은 말씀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실 때 왕위를 받아가지고 왕의 권세를 사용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모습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말씀하신 이 열 므나의 비유가 어떻게 시작되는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여리고소를, 여리고라고 하는 이 동네를 지나가시다가 그 유명한 삭개오를 만나게 됩니다. 삭개오가 키가 작아가지고 예수님 오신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어떻게 할까 하다가 궁리를 낸 게 뭐예요? 어떤 나무에 올라갑니까? 뽕나무에 올라갔는데 이건 이제 한국적인 평, 에, 상황이고, 아, 이 고온 건조한 이 유대 지역에는 뽕나무가 없어요. 우리 이 조지아 지역에 많습니다. 뽕나무가. 아, mulberry tree. 예, mulberry tree가 아, 이 성경에서 말하는 뽕나무인데 일종의 감람나무 종류입니다. 엄청나게 우라우라한 나무고 일반 성인이 올라타도 끄떡이 없는 큰 나무들이에요. 그 나무에서 예수님 이렇게 보는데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보면서 삭개오야 내려와라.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하면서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니까 많은 사람들이 저 세리의 집에 들어갔다고 예수님을 막 비난하고 정죄하는데 구원이 이 사람을 위해 온 것이다 할 때 삭개오가 회개하죠. 자기가 토색한 거, 내가 잘못했던 거, 이런 거 바로 다 잡으면서 마치 자기가 모았던 그 재물의 거반을 다 탕진하다시피 허비하다시피 예수님을 만난 기쁨 안에 원래대로 되돌리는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결론으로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에, 이것은 비단 삭개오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예수 믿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 주신 성경의 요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시작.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래놓고 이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이후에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이 어떻게 이어지냐면요. 혹시 파워포인트 준비됐나요? 예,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저희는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로라. 가라사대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하면서 열 므나 비유를 말씀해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삭개오에게 하신 그 말씀이에요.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런데 왕위를 가지고 가는 이 주인이 그 왕됨을 인정하는 삭개오와 같은 종들에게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지만 끝까지 그 왕됨을 인정하지 않는 종들에게는 책망하실 뿐만 아니라 벌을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왕과 종, 신분의 차이가 있지요. 그런데 종은 자기의 권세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왕의 권세를 힘입어서 살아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이에요. 왕을 왕으로 인정한 이 종들은 자기 할 수 있는 능력대로 열 배를 남기거나 다섯 배를 남겨서 충성을 다한 것이에요. 우리가 볼 때는 차등이 있지만 왕의 입장에서 볼 때는 열 배나 다섯 배나, 물론 결과적으로 다른 결과를 맞긴 하지만 그 중심 가운데 왕됨을 인정했기 때문에 동일한 칭찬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주인의 왕됨을 인정하지 않는 이 악한 종은 이십일 절 말씀에 뭐라고 변명을 하냐면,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하면서 주인을 엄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선한 왕으로 우리에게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주인을 엄한 왕이 아니라 사람으로 생각하면서 그 자기의 문화를 거부했던 것이에요. 선한 왕이 아니라 엄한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선한 왕으로 맞을 수 있는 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 가운데 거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이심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 믿을 때요, 하나님의 자비롭고 은혜가 풍성하시며 사랑이 무한하시다라고 하는 이 탕자 비유에서 우리가 잘 알잖아요. 한 아들은 허랑방탕한 그 아들을, 그 형은 못마땅해 갖고 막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정말 허랑방탕하게 자기의 재산을 탕진한 것과 같은 똑같은 모습으로 그 사랑을 그냥 막 허비하는 듯이 자기의 아들을 끌어안는 그 아버지의 모습, 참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죠. 오히려 그 형처럼 잘못된 것은 잘못된 걸 지적하고 바로 잡을 것은 바로 잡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돌아오기만 하면 무조건 달려가서 끌어안고 내 사랑한 아들이다 하면서 입을 맞추는 그 아버지. 사실 그 아버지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오해하며 신앙생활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종교생활, 또 반복되는 신앙생활의 어떤 신앙의 어떤 껍질이라고 할까요? 이러한 모습들이 자리 잡히면서 그것이 우리를 보호도 해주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왕되심을 스스로 거부하게 만드는, 그래서 내 의로 뭔가 좀 이루어낼 수 있는, 있는 것이 있지 않는가 싶어서 신앙생활을 오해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선하신 모습처럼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온유와 겸손하신 선한 왕이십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어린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일반적으로요, 왕이 입성할 때에는 백마나 흑마, 스탈리온, 멋있는 말을 타면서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이 정도의 권세가 있다라고 뽐내는 것이, 그 권세를 자랑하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그러나 이 나귀 새끼라고 하는 것은 이 어린 나귀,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주 갓 태어난 나귀라는 것입니다. 그 나귀 위에 성인 남자가 올라탔으니 여러분, 타고 가는 모습이 좀 솔직히 생각해보면 좀 우스꽝스럽지도 않았겠어요? 그 모습, 뒤뚱거리는 모습을 가면서 주변 사람들이 막 환호하고 하는 그 모습들이 이 규모 면에서 보면 초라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어떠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지 그 참모습을 드러내는 의미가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신 것이 그냥 타신 것이 아니라 성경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 타신 것이잖아요. 우리가 종려주일 우리가 교독문에도 읽었지만 스가랴 구 장 구 절 외우기도 쉽습니다. 스구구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겸손의 왕으로, 선하신 왕으로 나귀, 어린 나귀를 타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이에요. 그 사람들이 처음에는 자기의 정치적인 어떤 경제적인 생각에 부합하는 왕으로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하지만 참 아이러니하는 것은 이러한 무리들의 함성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재판의 함성에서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하는 이, 이 심판의 함성으로 바뀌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이 누가가 사도행전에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다 이루어진 이후에 사도 베드로가 사도를 대표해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쭉 설명하면서 복음을 증거할 때 이렇게 설교했던 것을 놓치지 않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어 있을 수 없었음이니라 말씀하시면서 그 당시 유대인들의 참된 왕으로 인정되고 있는 다윗이 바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고백했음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의 왕되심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여기부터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저를 가리켜 가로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요 나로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아멘. 다윗 왕조차 하나님의 계시 중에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나의 주님이시다, My Lord, 나의 왕이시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지나가면서 다시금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기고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왕이시다 하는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와 사랑이 풍성하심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의 세컨 찬스가 없게 된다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로도 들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중심 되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중심에 계시다 할 때 그 예수님께서 나의 왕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왕이신 나의 예수님, 예수 우리 왕이요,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우리가 찬양할 때마다 예수님의 왕 되심을 찬양하며 그분이 허락하신 귀한 재능과 시간과 우리의 인생을 내 힘과 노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왕의 권위에 입각하여서 충성 봉사할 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일이 되고 우리가 저 천국의 상급을 쌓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에요. 또 하나 놀라운 고백은 백성들이 자기 겉옷을 예수님 오시는 길에 쭉 깔면서요, 예수님을 영접, 인정하며 모셔드릴 때 하늘에는 영광이요, 가장 높은 곳에서 평화다 하는 이 귀한 고백을 드리는데, 사실 이 고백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래서 이 구유 안에 놓여진 예수님의 모습을 목자들이 가서 볼 때 천사들이 불렀던 찬양입니다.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하는 이 놀라운 고백이 이젠 천사들로부터 이 무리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화답을 하면서 예수님의 왕됨을 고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탄생 시에 외쳐졌던 천사들의 고백이 예수님의 입성 시에 제자들의 외침으로 변화되어지면서 이제 왕 되신 예수님을 우리의 입술로도 우리의 믿음으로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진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고난에 동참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내 힘으로만 지려고 하면요, 내가 내 몫에 태인 십자가를 내가 지는 것이지만 내 힘만으로, 내 권세만으로 지려고 한다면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 내 몫에 태인 십자가를 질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이에요. 예수님조차 십자가를 지실 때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지셨고, 우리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질 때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권세에 동참하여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서 예수님이 부여해 주신 능력과 권세로 섬겨나갈 때 예수님을 인정, 영접하는 믿음이 역사하여서 내 몫에 태인 십자가를 질 때 십자가를 지는 것 자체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과정과 결과를 통해서 예수님의 왕 되시는 권세가 드러나고 그것이 우리의 상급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에서는 겸손한 자가 가장 큰 자예요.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입니다. 그래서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좋습니다. 이왕이면. 그러나 이 세상 기준으로 성공과 실패를 논하기에는 예수님께서 타고 가신 나귀가 너무너무 초라해 보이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왕 되신 권세를 가지고 그 의미를 부여하시며 섬김의 길을 끝까지 견지하셨던 그 모습을 본받고 우리도 성공도 중요하지만 섬김의 삶을 살리라 다짐하고 결심할 때 우리의 모든 인생의 삶이 의미 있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될 때, 성공할 때에도 하나님께 영광이지만 안 될 때, 실패할 때에도, 화려할 때에도 영광이지만 초라할 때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겸손과 섬김의 왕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우리도 겸손과 섬김으로 영접하며 또 예수님의 섬김을 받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반복되는 신앙생활, 거듭 반복되니까 익숙하고 또 그 익숙함을 통해서 그냥 뭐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우리의 이 신앙의 껍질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통해서 다시 한번 조율되어지고 겸손과 섬김의 왕으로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과 섬김을 우리의 힘과 노력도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실천할 때 우리의 인격이 신압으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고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의미 있는 일들이 되어지고 우리의 능력이 성령님의 능력으로 덧입혀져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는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찬양이 우리의 심령과 생활 속에서 아름답게 펼쳐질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해가 거듭해 가실수록 겸손과 섬김으로 왕이신 우리 예수님을 신압으로 닮아 영광을 돌리시며 상급을 쌓아갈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시간 잠시 들으신 말씀.